저는 볼빵빵을 하고 좀 복화술을 할 수 있는데요.
가까이서 들으셔야 돼요, 진짜.
안녕하세요, 정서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, 정서주입니다. 안녕하세요, 정서주입니다.
발음 신기해.
오, 신기해.
안녕하세요, 정서주입니다. 안녕하세요, 정서주입니다. 우와, 대박. 어떻게 하는 거야?
저는 짱구 성대모사 할 수 있습니다.
짱구 성대모사요.
오, 예쁜 누나다. 쪼꼬비 싸주세요.
진짜 똑같다.
자, 일단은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정서주입니다. 안녕하세요, 정서주입니다.
진짜야?
오, 진짜야. 오, 진짜야. 아니, 서주양 식사했어요?
네.
밥 먹었어요?
네, 알겠습니다.
오, 밥 먹었어요. 혹시 그 상태로 노래도 가능합니까?
아니요.
아, 노래는 안 돼요.
안 됩니다.
그래요.
잘.